요즘 빵을 먹을 때 예전처럼 그냥 맛만 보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아침이나 간식으로 일상에서 자주 먹다 보니까 이게 매일 먹어도 괜찮은지, 속은 편한지, 당은 과하지 않은지부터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요즘 제가 자주 찾게 되는 게 제로브레드 저당 속편한 우유 식빵이에요. 식빵인데도 전체적으로 가볍고 부담 없이 먹기 좋은 느낌이라 자연스럽게 손이 가더라고요. 일단 그냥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줍니다. 한 십오 초 정도만 돌려도 빵이 금방 촉촉해져요. 이렇게 촉촉해진 식빵에 그릭 요거트를 발라서 먹어봤는데 먹기도 너무 간편하면서 당 걱정 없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 맛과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기기 좋았는데요. 저당 속편한 우유 식빵이 설탕은 물론 대체당도 전혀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라 처음에 맛이 일반 식빵에 비해 어떨까 싶었는데 우유에서 오는 고소함 덕분에 담백하게 잘 어울리는 편이었어요. 게다가 백 그램당 당류가 이 그램이라 언제 먹어도 당 걱정을 덜 수 있다는 점이 좋더라고요. 락토프리 우유를 사용해서 그런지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한 느낌도 덜한 것 같고 가볍게 하나 먹고 나가기에도 부담이 없었어요. 이렇게 먹으면 간식보다는 식사에 가까운 느낌으로 즐길 수 있더라고요. 가끔은 조금 더 든든하게 먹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땐 식빵에 우유를 살짝 부어서 적셔줍니다. 너무 많이 붓지 않고 빵이 촉촉해질 정도만 흡수시키는 게 포인트인데요. 그 다음 버터를 두른 팬에 올려서 구워주면 겉은 바삭해지고 속은 부드러워집니다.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식빵이라 버터에 구워도 느끼하지 않고 우유 덕분에 고소함이 더 잘 살아나는 느낌이 있는데요. 이렇게 먹으면 한두 장만 먹어도 포만감이 있어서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한 식사가 완성되고요. 샌드위치로 활용해도 좋고 간단하게 구워 먹기에도 잘 어울리는 빵이었어요. 저당 속편한 우유 식빵은 단맛으로 자극을 주는 제품이 아니라 재료 자체가 깔끔해서 어떤 방식으로 먹어도 기본이 잘 잡혀 있는데요. 밀가루, 우유, 효모, 소금처럼 필요한 재료만으로 만들어졌다는 점도 인상적이었고요. 해썹 인증시설에서 제조된 제품이라 매일 먹는 식빵으로 선택하기에도 안심이 되더라고요. 당은 줄이고 속은 편안하게 매일 먹는 빵을 바꾸고 싶다면 제로브레드 저당 속편한 우유 식빵으로 일상의 빵부터 가볍게 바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